어, 이번 영상에서는 한남 뉴타운에 관해서 분석을 좀 해줄게. 우선 한남 뉴타운에 관해서 언급은 많이 되고 있는데 머릿속에 구체적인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 것 같아, 다들. 어, 한남 뉴타운을 한마디로 설명을 하면 뭐냐면은 조망이 월등한 신축 대단지 반포가 데칼코마니로 반대편에 그대로 들어선다고 생각하면 돼. 어, 한남 뉴타운은 이천삼 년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지정이 됐고 뉴타운이지. 한남동 보광동 일대 백십일만 이백오 제곱미터의 면적이야. 다섯 개 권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천십칠 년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해제됐어. 그래서 현재 사 개 구역이 약 일만 가구로 구성된 뉴타운 사업으로 진행 중이야. 어, 한남 뉴타운을 전체적으로 구역을 구분을 할 때는 세 가지의 길을 기억하면 돼. 이 가운데를 관통하는 가장 큰 길이 이게 보광로고, 보광로 밑단에 이쪽에 백년손님이라는 고깃집이 있는데 이쪽에서 좌측으로 구분하는 이쪽 길이 장문로야. 어, 이슬람 사원 쪽에서 한광교회까지 이어지는 이쪽 길을 우사단로라고 불러. 그러니까 이, 이 큰 세 길을 기억을 하면 구분이 좀 쉬울 거야. 어, 한남뉴타운의 구역도를 보면 아까 말했던 보광로, 장문로, 그리고 삼 구역 내에 있는 우사단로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길이 좀 작아, 그쪽은. 그래서 전체적인 구역도는 이런 형태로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하면 돼. 이 구역, 삼 구역이 가장 크지, 사 구역, 오 구역 이렇게. 어, 현재 구역별로 사업 진행 속도는 한남 이 구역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고 올 하반기에 시공사가 선정될 예정이야. 어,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곧 관리처분을 받을 계획이고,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정비 촉진계획 변경이 진행 중이고, 오 구역은 재정비 촉진구역 변경을 거친 상태야. 그러면은 해당 구역별로 특징을 설명을 해줄게. 어, 한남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태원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거든. 그래서 육 호선 이태원 상권에 인접해 있는데, 이 구역의 특징은 타 구역에 비해서 쪼개기 지분이 좀 적은 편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 세대가 많을 거야. 그래서 투자 수익성이 이쪽이 높아. 근데 단점은 어떤 거냐면은 재척하고 존치된 부분이 많아. 이태원 성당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그래서 기존의 사업 면적과 세대수가 줄어들면서 사업 규모 자체가 좀 작아진 점이 단점이라면 단점이야, 이 구역은. 그리고 한남 삼 구역은 재개발 사업 이래 단일 구역지로는 최대 규모야. 건축비가 이조가량이고 전체 사업비는 칠조가량 발생할 거야. 한남 삼 구역의 장점은 빠른 진행 속도가 장점인데 남산자락부터 한강변까지를 잇는 입지에 위치해 있어. 그리고 관리처분인가 이주 등을 거쳐 일반 분양까지는 최소 한 삼, 사 년 정도에서 오 년 이상 걸릴 걸로 예상되어지는데, 한남뉴타운의 위치는 용산구 한남동 육백팔십육 번지 일대고 용적률 이백삼십오 퍼센트, 지상 이십이 층에 지하 오 층 규모로 건축이 될 거야. 건폐율은 사십칠 퍼센트고, 이 건폐율 부분이 이렇게 나온 이유는 뭐냐면은 남산 조망 때문이야. 이 남산자락에 건축을 할 때는 남산 칠 부 능선을 넘어가지 않게끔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건폐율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좀 빽빽하게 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참고를 해서 한남 뉴타운을 분석을 해야 될 거야. 어, 한남 삼 구역의 조합원 수는 삼천팔백오십 명이고 건립세대수가 사천구백사, 그리고 임대 포함해서 오천팔백 세대 정도 될 거야. 어, 일곱 가지 설계 주안점을 갖고 있었는데 일곱 가지가 뭐냐면은 어, 지형 순응형, 기존 경관의 공유, 그리고 다양한 주거 유형, 친환경 공동주택관리, 그리고 상권 활성화, 그리고 테라스하우스와 부대복리시설, 쾌적한 주거환경 마련이라는 설계 주안점을 갖고 있어. 그리고 면적은 십일만 육천육백 평이고 이 보광로 우사단 장문로 상가가 지상만 해서 약 이만 평 정도 되거든. 이럴 경우에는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상가가 많으면 상가 분양 수익이 높아져 가지고 조합원 부담금이 조금씩 줄어들어. 그 부분이. 어, 아까 말했던 이슬람 사원 쪽에서 이 아랫길로 쭉 내려온 길이 한강교회까지 이쪽이 우사단로인데 이쪽이 도깨비시장이라고 있어. 임장을 가보게 되면 내가 방금 말했던 우사단로 따라서 이쪽에 한번 걸어보면 삼 구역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될 거야. 그리고 이 우사단로 라인으로 단지가 형성되고 나서는 단지 내 상가 부분은 이렇게 조성이 되겠지. 삼 구역 내에서. 어, 한남 사 구역의 경우에는 최대한 기존 지형이 유지되도록 권고하는 서울시의 방침이 있었거든. 그래서 사 구역 대비 완만한 경사도의 사업지이기 때문에 사업성이 장점을 갖고 있어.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어, 단점은 어떤 거냐면은 이 구역도를 보면 알겠지만 한남 뉴타운 중심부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한남 뉴타운 내 모든 구역이 사업이 완료가 돼야지만 이쪽이 사업이 마무리가 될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 해당 시점까지는 계속적인 영향을 받게 될 거야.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한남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용산구 동빙고동 육십 번지 일대고 면적은 십팔만 육천칠백팔십일 제곱미터거든. 면적이 상당히 넓어, 이쪽이. 그리고 건립세대수는 이천오백육십오 가구고 조합원 수가 천오백사십이 명이거든. 그래서 조합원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가량 돼. 그리고 한남 오 구역의 장점은 어, 지도상에서 보면 알겠지만 용산 민족공원하고 한강공원이 가깝고 강남 접근성 또한 뛰어나. 그리고 입지면에서는 가장 좋은 입지지. 그리고 오 구역이 평지 비율이 높기 때문에 사업성이 아주 좋아. 그리고 대형 평수의 매물이 많아, 이쪽이. 그래서 이 매매 처리를 할 때는 거래 매물이 다소 비싸다는 특징이 있어, 오 구역이. 가장 큰 단점이었던 변전소 이슈가 있었는데 이 부분은 해결이 된 상태야. 이 오 구역 내에 변전소가 있었는데 변전소 부분은 오천오백 제곱미터에서 삼천백 제곱미터로 면적이 축소될 계획이고, 변전소의 형태는 추후에 협의를 하기로 돼 있지만 지하화가 될 거야, 이 부분이. 근데 이, 이쪽의 협의 조건은 어떤 거냐면은 어, 송전선로 지중화에 소요되는 모든 비용을 조합이 부담하는 조건이고, 송전소 설치 및 변전소 이전 설치에 드는 비용하고 땅 잉여분이 약 이천사백 제곱미터 정도 되지. 이게 땅하고 이 비용하고 맞교환한다는 얘기로 판단하면 돼. 지금 현재 신분당선 동빙고역은 확정이 된 상태고 한남 뉴타운 내 보광역이 민자역사로 설치가 될 건데, 해당 위치는 이쪽에 보면 이 보광로 라인에 이 주미아파트라고 있거든. 이쪽에 옆에 보면 보광떡집이라고 있어. 이쪽이 역사 자리야. 그러니까 대충 역사 위치 부분을 파악을 해서 한남 뉴타운을 분석을 하면 될 거고, 이쪽 이 라인이 한남 뉴타운 전체 연도형 상가가 이쪽으로 들어서게 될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태원 쪽에 있는 상권이 지금 현재 아래로 내려올 거거든. 이쪽이 형성이 되면, 그러면 중심 상권이 이쪽에 들어설 거야. 그러면 어떤 판단을 할 수 있냐면, 현재 상가를 보유하고 있거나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경리단길에 있는 상태에서는 상가를 매각을 하고 아래로 내려와야지 유리해. 그 부분을. 어, 한남 뉴타운 쪽의 매매가가 다소 높기 때문에 진입이 조금 부담스러울 거야. 그럴 경우에는 이쪽에 보면 한남 오거리거든. 이쪽 라인에 소형 매물들이 있어. 이쪽을 매수를 하면 돼. 이쪽 위치를 좀 설명을 하면 이게 나인원 한남, 한남더일, 그리고 한남 고가가 있거든. 이 한남 고가 같은 경우에는 철거가 될 거야. 이 철거가 되면 해당 입지의 상권이 형성될 거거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참고를 하고, 한남 뉴타운이 형성이 되면 이쪽에 상업시설을 백업을 하게 될 단지들이 이쪽에 형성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든지 이쪽 소형 매물들은 매수를 하게 되면 가격은 상승을 할 거야. 이쪽에. 어, 이 해당 영상은 한남 삼 구역 내에 있는 한광교회에서 촬영한 거거든. 그러니까 한남 삼 구역이 조성이 되고 나면 조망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예상이 가능할 거야. 어, 그리고 한남 뉴타운 매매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관심을 안 가지면 안 돼. 싼 매물도 보고 비싼 매물도 봐야 되는 거야. 언젠가는 매수를 할 거니까 관심을 갖는 거거든. 한 번 사는 인생 끓타만 냄비처럼 그저 그렇게 살 거 아니잖아. 그지? 그리고 요즘 둔촌주공 사태에 대해서 말들이 많던데 거기 어떡하냐고. 내가 보기에는 무슨 반지하 사는 편의점 알바가 편의점 사장 역전세 걱정하는 격이야. 다 알아서 해결하니까 본인 걱정들이나 해. 그리고 자기 자산을 가져온 사람은 남의 불행에 대해서 쉽게 얘기하지 못해. 그게 가진 자의 여유고 윤택해져야만 그늘이 없어지는 원리야. 자산 증식의 방법에는 부채를 지고 빚을 갚아나가는 방법이 있고 적금 형태로 돈을 모아서 투자 매물을 매수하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거든. 그런데 내가 판단하기에는 본인들이 주제 파악을 해야 돼. 너네보다 돈이 훨씬 일을 잘해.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부채를 갚아나가는 게 훨씬 빠른 길이야. 명심해. 그리고 다음 지역은 삼성동 지비씨하고 영동대로 복합개발, 그리고 잠실 마이스 개발에 관해서 분석을 해주고 그쪽 인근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매물을 찍어줄게.